안녕하세요. 저는 강민숙 시인에게 시창작을 배우고 있는 김호영입니다. 저는 오늘 강민숙 시인의 시집 소년공 재명이가 부르는노래 중에서 시각장애인을 위하여 시 한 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검정 고무신. 내가 신고 다닌 신은 검정 고무신이었다. 타이어 고무로 만들었는지 아무리 신고 다녀도 닳지 않는 것이 신기했다. 학교 들어갈 때는 헐렁하고 큰 신이었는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발에 꽉 조여 도저히 신고 다닐 수 없었다. 땅바닥에 아무리 문질러봐도 빵꾸가 나지도 않았다. 나는 꾀를 냈다. 그 쪼이는 신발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일은 신발 한 짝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떠올랐다. 비가 오는 날이었다. 개울을 건너다 신발이 벗겨져 떠내려갔다고 집에다가 거짓말을 했다. 그러자 우리 엄마 시오리 길을 걸어가 백고무신 사주셨다. 나만 간직한 이 비밀. 엄마, 미안해요. 다음은 저와 시창작을 배우고 있는 천민숙 선생님께 이 시집을 드립니다. 받아주세요.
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함께 불러야 할 노래. 소년공 재명이의 삶을 칠십 편의 시로 만난다. 소년공 재명이가 부르는노래.